네, 안녕하세요. 무전기티비입니다. 여러분, 장마가 시작되었습니다. 비가 오면 야외에서 무전기 사용하시기 참 곤란하시죠. 빗물이 무전기 내부로 들어가 기기 결함을 유발할 수도 있고, 그렇게 되면 수리를 맡겨야 되는데 당장 무전기는 써야 하고요. 또 장마가 그치면 이제 무더운 여름이 시작이 됩니다. 워터파크, 수영장, 물이 쏟아지는 행사장, 세일링, 수상 레저 등 침수 위험이 있는 현장이 많아지게 됩니다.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한 모토로라의 완전 방수 생활무전기 T92H2O를 소개합니다. 모토로라 T92의 방수 방진 등급은 IP67 등급으로 수심 15cm에서 1m 깊이의 물속에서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사용하다 물에 빠뜨려도 문제없이 사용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리고 T92만의 특징, 무전기가 물에 빠졌을 시 T92는 물에 둥둥 뜬답니다. 침수 시에 분실 우려가 없다는 뜻이겠죠? 또 물에 반응하는 라이트도 있습니다. 완벽 방수의 부가 기능까지 더해져 침수 위험이 없는 모토로라 생활무전기 T92H2O. 거성통신에서 T92H2O를 구매 시 증정품이 있는데요. 먼저 모토로라 정품 목줄, 또 무전기 경호용 이어폰, 거성 301, 이 둘 중 하나를 선택하셔서 증정 받으실 수 있습니다. 거성통신의 증정 이벤트까지 놓치지 마세요. 방수무전기로 안전하고 편안한 무전기 사용을 즐겨보시는 건 어떠신가요? 무전기티비는 앞으로도 다양하고 유익한 무전기 정보들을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